얼마 전 한 팀장이 성희롱으로 일 계급 강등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A팀장은 이러한 처사가 모욕적이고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이었다는데 일 계급 강등으로 끝낸 징계위가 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최근 일어난 이러한 직장 내 성희롱 사건에 대해 준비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 사건은 청주시 출연기관인 문화산업진흥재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팀장 A가 남성 부하 직원들을 상습적으로 성희롱해왔다고 합니다. 그러던 중 남직원 B에게 같이 자자고 하였다고 합니다. 이에 참다 못한 남자 직원 B는 재단 측에 알렸고 이는 곧 징계위로 이어졌습니다. 징계위 조사 중 A팀장이 직원들에게 고압적인 업무 지시를 했다는 일부 직원들의 문제 제기나 성희롱을 했다는 진술이 이어져 재단 징계위는 다양한 증언들로 사태의 심각성을 느꼈고 A팀장은 이에 대해 술에 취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서도 일부 잘못을 인정하였다고 합니다. 이에 결국 재단 징계위는 A팀장을 일 계급 강등하였습니다. A팀장은 징계위 초반부터 스스로 사직 의사를 밝혔으며 재단 측은 면직 처리로 사건을 일단락합니다. 두 번째 사건으로 광주시 한 산하기관의 성고충처리위원이 여직원을 성희롱을 했다고 합니다. C위원은 지난해 이월 부적절한 언행으로 여직원을 성희롱하였고 지난해 십이월 재차 여직원을 성희롱하였다고 합니다. 이에 참다 못한 여직원은 C위원을 센터 측에 알렸지만 두 번 다 구두 경고에 그쳤고 재발 방지를 위한 제대로 된 조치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결국 C위원은 경찰에 고소되었고 검찰에 송치되었다가 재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. 하지만 광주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노조 측은 여직원을 성희롱한 C위원이 재판에 넘겨졌지만 센터 측이 피해 여직원에게 이 차 가해를 하고 있고 노조의 직장 내 성폭력 전수조사 요구에 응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세 번째 사건은 서울시 산하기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성희롱 교육 담당자가 벌인 일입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충남 대천에서 SH공사 직원 워크숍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중 일 급 간부인 인사노무처장 D씨는 여직원의 허리를 감싸는 등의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. 이에 여직원 세 명은 공사 측에 알렸고 D처장은 사월 십육일 이미 해결됐다는 식의 축소 보고를 한 뒤 사월 십칠일부터 일주일간 독일로 연수를 다녀왔다고 합니다. 결국 이 사실은 서울시의회에 투서로 접수되었고 사월 이십사일 열린 시의회 임시회에서 비난을 하자 그제서야 SH공사 측이 D처장을 무보직 대기 발령 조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SH공사 측은 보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 은폐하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합니다. 최근 오 년간 공공기관 직원들의 성추행으로 인한 징계 현황에 따르면 십사 년 열 명, 십오 년 열세 명, 십육 년 열일곱 명, 십칠 년 열여섯 명으로 조금씩 늘어났으며 이천십팔 년 팔월까지 이십 명이 징계를 받았다고 합니다. 이를 산업부 산하기관에서 더 넓혀서 찾아보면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늘어나겠지요. 그렇다면 이러한 성 관련 사건들은 도대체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? 분명 과거보다 현재의 성 관련 인식이 더 좋아졌겠지요. 제 생각에는 단지 성 관련 문제라기보다 소통과 이해를 기반하지 않은 수직적인 직장 문화 속에서 다양한 폭력의 형태로 자연스럽게 파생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왜 공기관에서 유독 더 많이 일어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일까요? 그 이유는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 이야기들을 살펴보면 공기관들은 이러한 성 관련 사건에 대한 징계위의 매뉴얼이나 시스템이 확실히 잡혀있지 않은 까닭인 것 같습니다. 시스템이 확실하지 않으니 결정자들이 자신에게 책임을 돌아오지 않고 두루두루 관계가 잘 마무리될 선에서 과거의 사례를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 것이지요. 때문에 이 차 피해를 발생시키는 과거의 실수를 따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앞서 세 가지 사건과 후속 내용을 다루었는데 성 관련 사건들, 특히 공기관에서 자주 일어나는 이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요?